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미니백을 소개해드리면서 최근에 구매한 미니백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hai라는 브랜드의 가방인데 제니가 들어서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린 티 같은 색감으로 포인트를 주기 좋은 가방이에요. 크기는 손바닥보다 약간 클 정도로 많이 작은 편이에요. hai는 영국 브랜드이고 100% 멀버리 실크 가방이라고 해요. 자석으로 여닫는 식이고 안에 작은 주머니도 있어요. 미니백의 수납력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평소에 들고 다니는 소지품도 넣어볼게요. 쿠션 팩트를 넣고 카드 지갑을 넣고 립스틱, 에어팟에 보조 배터리까지 들어가요. 크기가 작은데 꽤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저는 보통 파스텔 컬러를 좋아해서 파스텔 옷과 같이 매치해서 입어주는데 컬러가 튀는 만큼 데일리로 막 들기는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밝은 색의 옷들을 입고 가방 포인트로는 너무 예뻐요. 다음은 작년에 정말 유행했던 텔파 크림 스몰백이에요. 작년에 인기가 많아 못 구해서 올해 구입했어요. 토트백으로 들 수도 있지만 저는 신형으로 구매해서 크로스로도 할 수 있어요. 크기는 정말 작은 스몰 사이즈로 이건 앞에서 보여드렸던 hai 가방보다 작아요. 자석으로 여닫을 수 있고 너비가 있어서 생각보다는 많이 들어가요. 저는 이 크림 컬러가 너무 예뻤고 유행이 지나서 살까 말까 고민했지만 만족스럽게 잘 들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구매한 드래곤 디퓨전 캐내지백인데요. 이건 딱 지금부터 여름까지 들기 좋은 가방이에요. 미니고라랑 너무 고민했는데 캐내지 짜임이 더 제 취향이었어요. 드래곤백은 처음에 라탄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가죽이고 수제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커 보였는데 들면 생각보다 크기가 아담해서 귀여워요. 따로 잠금 장치는 없어서 불편하신 분들은 이너백을 넣어서 사용하더라고요. 캐내지백 안에 쿠션, 카드 지갑, 틴트, 립스틱, 보조 배터리, 에어팟, 그리고 필름 카메라까지 수납력을 정말 좋은 편이에요. 저는 아직 포인트로 택도 안 떼고 들고 있는데 드래곤백만의 감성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름에 들기 좋은 디자인이라 지금부터 잘 매는 중이에요. 원피스에도 예쁘고 여행 가서도 사용하기 좋아요. 저는 피크닉 갈 때 한 번 들었는데 수납이 많이 돼서 정말 좋더라고요. 다음은 제가 작년부터 정말 잘 들고 있는 드래곤백 폼폼인데요. 작년 여름에 정말 어렵게 매물로 구매했어요.
안에 끈이 원래 가방끈이라 크로스로 매는 가방인데 보통은 토트백으로 메고 있어요. 원래 이 끈은 토트끈이 아니라 가방을 여닫는 끈이라 끊어질 위험이 있기는 해요. 가방이 동그랗고 통통해서 수납력도 좋은데 쿠션, 카드 지갑, 에어팟, 립스틱, 보조 배터리도 여유롭게 들어가요. 드래곤백 캐내지는 봄부터 여름에, 폼폼은 가을까지도 충분히 들 수 있을 정도로 무난해요. 열고 닫는 끈으로 매서 물건을 꺼내기는 불편하지만 이렇게 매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구매하고 어떤 옷이나 다 잘 어울려서 후회 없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색감이 너무 예쁜 마지셔우드 가방인데요. 이건 색감이 포인트인 엄청 작은 미니백이에요. 손잡이가 짧고 끈은 크로스로도 애매해서 꽤 멜 수 있을 정도예요. 쿨한 핑크빛 컬러에 주름진 가죽이 포인트로 가방 손잡이가 생각보다 진짜 짧았어요. 어깨끈은 탈부착이 가능해요. 가방은 작지만 가로로 너비가 넓어서 꽤 들어가는데 쿠션, 립스틱, 에어팟, 보조 배터리에 아이폰 XS 맥스까지 충분히 들어가고 모양도 많이 변형되지 않아요. 색감이 진짜 예뻐서 만족스러운데 손잡이가 조금만 더 길어서 토트백으로도 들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 보통 어깨에 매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 다음은 제가 갑자기 꽂혀서 구매한 프라다 호보백인데요. 캐주얼하게 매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re-edition으로 나온 호보백으로 저는 이너백을 따로 구매해서 넣고 사용 중이에요. Re-edition은 나일론 끈과 사피아노 끈이 있는데 저는 사피아노 끈으로 구매했고 진짜 작은 미니백이지만 쿠션, 에어팟, 카드 지갑, 립스틱, 보조 배터리까지 차곡차곡 잘 들어가요. 이너백을 넣어서 가방의 모양도 잘 잡혀있고 어떤 옷을 입어도 잘 어울려서 만족스러워요. 최근에는 노란색 원피스랑 같이 들었는데 무난하게 예뻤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잘 드는 마르지엘라 가방인데 밝은 크림 컬러라 어떤 옷이랑 매치하던 잘 어울리더라고요. 자석으로 여닫는 가방이고 수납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체인 가방이에요. 체인은 실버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크기는 정말 작아서 쿠션, 립스틱, 에어팟, 지갑을 넣으면 꽉 차요. 너무 밝은 화이트가 아니라서 더 예쁘고 때가 타도 티가 많이 나지 않아서 좋아요. 저처럼 치마랑 들어도 예쁘고 블라우스랑 가볍게 들어도 예뻐요. 마지막으로 한때 정말 유행했던 엘바테게브 가방이에요. 크로스끈이 다른 컬러라 포인트로 예쁘고 무난하게 어디든지 잘 어울려요. 손바닥만한 작은 크기로 자석으로 여닫을 수 있고 딱딱한 편이라 수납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허리에 벨트로도 멜 수 있는 two-way 가방이에요. 저는 슬랙스랑 매치해줬는데 컬러가 밝은 아이보리랑 베이지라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편이고 저는 크로스 끈을 좀 짧게 매는 걸 좋아해요. 키가 크신 분들은 크로스를 좀 더 길게 매서 들면 더 자연스럽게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제가 추천하는 미니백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가방이 있으셨으면 좋겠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